안녕하세요. 다양한 정보 이슈를 빠르게 전달하는 콩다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량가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차량가액이란 무엇일까요? 자동차 시가표준액이라고도 말하는 이 차량가액은 여러분이 자동차 보험을 계약할 때 적절한 보험가액을 산정하는 기준을 삼기 위한 차의 가치를 말합니다. 운전 중에 사고가 났을 때 우리는 보험 처리를 하게 되는데요. 보험사는 이 차량가액을 근거로 손해액을 산정해 보상 처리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 보험개발원이라는 곳에서 분기별로 각 차별로 적정 시세를 반영해 차량가액을 발표합니다. 차량가액은 보험가입이나 보상 이외에도 기초연금 수급이나 차상위 계층, 임대아파트 신청자의 재산 규모를 확인하는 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간단하게 차량가액 조회를 직접 해보겠습니다. 두 군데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첫째는 국세청 홈택스이고 둘째는 보험개발원 사이트입니다. 저는 국세청 홈택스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피씨 포털 사이트에서 홈택스를 검색하세요. 조회 발급 메뉴를 클릭합니다. 조회 발급 메뉴에 들어오면 좌측 하단부에 보라색 메뉴가 있습니다. 승용차 가액 조회를 클릭합니다. 소유한 자동차명을 입력하고 조회하기를 클릭하면 종류별로 검색이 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자동차 등록증을 보면 형식 번호라고 있는데 이것을 입력하면 더 빠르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차량을 검색하면 기준 가격이 나옵니다. 여기에 잔가율을 적용해주면 차량 가액이 나옵니다. 여기서 잔가율이란 내용 연수와 경과된 물건의 사용가치를 일정 비율에 의해 나타낸 잔존 가치율이라고 합니다. 차가 오래될수록 영업용일수록 차의 가치가 낮게 적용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검색, 검색창에서 자동차명이나 제작사 모두 검색이 가능하고 벤츠나 아우디 등 외제차도 조회가 됩니다. 조회된 자동차에서 해당하는 자동차명을 선택 검색하고 마지막으로 해당 차량 제작 연도를 선택해주면 차량가액이 나옵니다. 만일 해당 차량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는 동종 차량의 최저 기준 가격을 선택하고 계산해주면 됩니다. 검색된 내용은 실제 차량 가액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확인하신 기준 가격은 참고용으로만 이용하세요. 여기까지 오늘은 차량가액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쉽고 빠르게 다양한 이슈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